지난 영상에서 알아보았던 SCP재단의 윤리위원회. 누군가는 비윤리적인 선택이 필요할 때를 결정해야 한다. 그게 우리다. 라는 희대의 명언을 던지며 윤리를 지키는 것과 세계를 지키는 것 사이에서 그 누구보다 객관적이고 냉정한 판단력을 발휘해 재단의 모든 격리 절차와 실험 및 연구 과정을 관리하고 허가하는 집단이었는데요. 그런데 윤리위원회가 관리하는 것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윤리위원회의 또 다른 역할, 재단의 암행어사로 활약하는 윤리위원회의 모습과 절대적인 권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자신들만의 깐깐한 기준으로 격리 절차와 실험의 윤리성을 관리하는 윤리위원회. 그런데 윤리위원회는 이것들 이외에도 재단 요원들의 윤리성까지도 관리하고 있다는 사실. 윤리위원회 소속 요원들은 재단 곳곳에 배치되어 재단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과 요원들을 감시하는데, 누군가 윤리위원회가 정한 악의 균형을 벗어난 행위, 가령 허가되지 않은 비윤리적인 실험 혹은 연구를 진행하거나 세계에 위협을 가져올 수 있는 지나치게 윤리적인 행위를 저지르는 것은 물론, 비록 허가된 비윤리적인 SCP의 활용이라 할지라도 세계나 재단을 위해서가 아닌 개인의 이익을 위해 활용하는 것 등등이 포착된다면 즉시 윤리위원회에 보고, 이는 다시 O5에게 보고되며 해당 요원은 조사 결과에 따라 영구적인 기록이 남는 강력한 징계 조치를 받게 된답니다. 즉, 윤리위원회 소속이라며 각종 무시와 비난을 받으며 지내지만 실상은 재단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비밀 감독을 맡고 있는 흡사 암행어사가 떠오르는 역할도 맡고 있는 것인데요. 게다가 더 놀라운 것은 윤리위원회의 비밀 감독은 무려 O5조차도 피해갈 수 없다는 것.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과거 O5가 특정 SCP를 활용해 자신들의 죽음을 면제시킨 적이 있었는데, 이때도 윤리위원회는 개인들의 이익을 위한 비윤리적인 SCP 활용을 지적하며 O5와 직접적으로 대립했다고 하는데요. 몇 번의 사용 중지 요청에도 O5가 거부하며 무시하자 결국 윤리위원회는 자신들이 가진 비밀 권력을 활용해 O5를 완벽하게 제압, 아예 새로운 멤버들로 갈아엎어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우는 처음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즉, 표면상으로는 O5가 재단의 최고 권력으로 알려져 있지만 윤리위원회에게는 경우에 따라 O5마저도 견제하고 제압할 수 있는 엄청난 권력이 있는 것이라고 하네요.
그렇다면 과연 윤리위원회는 어떻게 O5마저도 견제하고 제압할 수 있는 것일까? 이는 윤리위원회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 덕분인데요. 먼저 윤리위원회는 재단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그리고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일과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까지 재단이 가진 모든 정보를 지원받고 있는데요. 그것이 설사 현재는 검열되거나 말소된 자료라 할지라도 말이죠. 윤리위원회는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이나마 더 나은 악을 고르기 위해서는 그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정확한 판단을 해야 한다고 말이죠. 가령 대부분의 정보가 알려지지 않는 110 몬톡 절차의 경우도 윤리위원회만큼은 231-7의 뱃속에 있는 존재가 무엇인지, 그 존재가 탄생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탄생을 막기 위해서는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 등등 공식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모든 정보들을 정확히 알았기에 몬톡 절차를 설계할 수 있었던 것이랍니다. 이렇듯 재단의 모든 정보에 대한 지원은 기본, 또한 공평한 응징을 위한 지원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 윤리위원회에게는 왼손의 법칙이라 불리는 직속 기동특무부대가 있는데, 이들은 재단의 최고 엘리트 부대로 알려진 O5의 직속 기동특무부대, 붉은 오른손에도 지지 않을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또한 재단의 모든 인공지능을 뛰어넘는 최첨단 인공지능도 오직 윤리위원회에게만 지원되고 있는가 하면 몇몇 상위 요원들의 경우 위험하지 않은 유용한 SCP까지도 지원받고 있답니다. 이렇듯 어마어마한 지원이 누구에게서부터 이루어지는 것인지는 알려지지 않았으며, 윤리위원회가 재단 관리자의 지원을 받고 있다, 혹은 윤리위원회의 소장이 재단 관리자와 동일 인물이다 등등 무성한 소문만이 난무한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O5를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집단, 윤리위원회의 절대적인 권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만약 여러분들이 윤리위원회 소속 요원이 된다면 가장 알고 싶은 정보는 무엇인가요? 이유와 함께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